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인 지역의 주요 뉴스를 모아 전해드리는 일간경기TV 투데이샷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에스케이인천 석유화학에서 정세균 국무총리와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박남춘 인천시장 등이 참석한 삼 차 수소경제위원회가 개최됐는데요. 에스케이는 이 자리에서 향후 오 년 동안 약 십팔조 원을 투자해 국내 수소 생태계 조성 사업에 본격적으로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또 글로벌 기업과의 파트너십 등을 통해 수소의 생산과 유통, 소비에 이르는 value chain에서 글로벌 일 위 기업으로 도약할 계획입니다. 삼일절 연휴 동안 동두천시에 여든여덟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해 방역당국이 정밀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동두천시는 오늘 오전 기자브리핑에서 연휴 기간 발생한 확진자 여든여덟 명 중 여든네 명이 외국인이라고 밝혔습니다. 내국인은 네 명으로 어린이집 관련 세 명과 무증상 선제검사자가 한 명입니다. 이에 따라 시는 동두천시에 등록된 외국인 삼천구백육십육 명에게 검사를 촉구하는 안내문을 발송했으며 동선 파악 등 정밀 역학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 십여 명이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된 광명 시흥지구 토지 칠천 평을 백억 원가량 사전에 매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참여연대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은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이같이 주장했는데요. 참여연대와 민변은 국토교통부 엘에이치공사가 연루된 더 큰 규모의 투기와 도덕적 해이가 존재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경기도의 자영업자 수가 전국에서 가장 많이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특히 안산시의 자영업자 감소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 안산시의 자영업자 수는 육만 육천팔백여 명이었는데요. 지난해 상반기에는 무려 만 이천팔백 명이 줄어든 오만 사천 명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대해 김태희 안산시 의원은 안산시는 타 시군보다 감소한 자영업자 실태에 대한 심층 분석과 종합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강화군이 오늘 화도면 선수 선착장에서 서도면 단축 분리항로 개통식을 열고 본격 운영에 나서 군민들의 정주 여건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서도면을 향하는 여객선은 선수와 주문도를 잇는 항로와 선수와 볼음도를 거쳐 아차도와 주문도를 잇는 항로 두 개로 나눠 일일 세 차례씩 운항합니다. 새로운 뱃길은 주문도까지는 삼십오 분, 볼음도까지는 오십오 분이면 갈 수 있어 기존 뱃길에 비해 최대 사십오 분까지 운항 시간이 단축됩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십육 분께 인천 서구의 한국근로장애인진흥회가 운영하는 화장지 공장에서 불이 나 칠십 대 근로자 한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불이 나자 소방당국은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진화에 나섰습니다. 불은 공장 건물 내외부와 생산설비 등을 태우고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불길이 잡혔습니다. 이 불로 공장 내부에 물건을 옮기려던 칠십 대 근로자 한 명이 부상을 입고 삼십여 명이 자력으로 대피했습니다. 일간경기TV 투데이샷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삼월이 시작됐지만 추위는 여전합니다. 이맘때쯤에는 공기 속 수분이 줄어들면서 기관지 내부가 건조해져 기침, 목감기, 천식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건조하고 추운 날씨엔 실내 습도 조절과 충분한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기관지 건강관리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내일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